저는 소개받은 대로 경희대학교 치과대학에 있는 정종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치과의사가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치과대학에서 뭐 배우는지, 그 다음에 치과대학을 들어와서 만약 졸업을 했으면 그 다음에 어떤 진료과들이 있고 진로가 어떻게 되고, 그 다음에 치과의사가 어떤 게 장점이고 단점이고 치과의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다, 이런 얘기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진로 선택이 잘못되면 전공에 맞지 않는 흥미 없는 과에 들어가게 되면 성적도 안 좋고 내가 취업을 하나 이게 맞는 건가 다른 길을 가야 되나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설령 졸업을 해서 취직이 됐다고 해도 그 만족도가 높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정말 고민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뭐를 할 건지. 직업도 다 가진 직업은 없지만 자기가 원하는 직업을 자기가 찾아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나는 시간적인 여유가 많고 스트레스가 난 적은 게 좋겠어. 하지만 나는 수입은 중요하지 않아. 그러면 그 직업을 찾아야죠. 근데 나는 다른 것보다 난 수입이 제일 중요해. 그러면 그 앞에 사람이 찾은 직업을 똑같이 했을 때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. 이런 외형적인 것보다 내 자신의 만족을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이거는 뭐라고 답을 해줄 수는 없는 거고, 여러분들이 이런 것 중에 뭐가 맞는지를 잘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치과의사라는 게 의사도 그렇고 다 국가에서 인정한 자격증인 거기 때문에 국가가 정한 시험을 봐서 그거를 통과를 해야지 치과의사가 될 수가 있는 거죠. 인원에 제약 있는 시험이 아니잖아요. 자격시험인 거잖아요. 내가 그 중에서 치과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거든요. 그럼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하는 게 이제 병원에서 수련의를 하는 거죠. 전공이라고도 얘기하고. 그래서 저희 치과대학에서 하는 프로그램은 일단 뭐 교양에 대한 공부도 하고요. 당연히 의사나 치과의사가 다른 공학이나 이런 학자들하고 다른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을 다룬다는 점입니다. 그 환자한테 설명을 해서 상황을 공감을 할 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의사로서 환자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고 그 환자 입장에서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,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서 환자가 말만 해도 치료가 다 나은 것처럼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되고, 그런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교양에 대한 것들도 배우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기초 치의학에 대한 거, 임상에 대한 거, 임상이라는 게 이제 환자 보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한 거. 여러 개의 과가 있습니다.
일단 구강방사선과, 저기 영상치의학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, 저기 이제 처음에 진단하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찍는 데예요. 엑스레이 찍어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거 보는 과. 그 다음에 교정과는 교정하는 과, 교정 아시죠? 그 다음에 소아치과는 애들 보는 치료하는 데. 구강외과라는 데는 구강 말고도 이 굉장히 큰 여기를 다 보기 때문에 뭐 사랑니가 심하게 이상하게 났다든지, 그 다음에 악교정 수술 같은 거, 뭐 양악 수술 이런 거, 예, 하는데, 소아치과는 애들을 보는 과고요. 그 다음에 구강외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 수술하고 막 사랑니 뽑고 양악 수술하고 이런데, 그 다음에 치주과는 이렇게 뼈 녹아서 없어지면 이런 거 다 원인 제거하고 뼈 만들어주고 이런 치료하는 과. 치과대학을 졸업하게 되면 어떤 진로가 있나 하면 일단 대부분 개업을 합니다. 자기가 병원을 직접 운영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큰 병원에 들어가서 취직하는 경우도 있겠죠. 병원에 취업하는 경우도 있고, 저처럼 학교에 남아서 교수라는 사람도 있습니다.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하던 간에 즐기는 사람이 돼서 행복한 인생을 살고 우리 사회의 주역으로 여러분들이 한 30년 정도 후에 많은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더 훌륭하게 살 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치과 대학에 대한 것도 많이 배웠고 자기 진로를 선택할 때 공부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적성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판단해서 진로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앞으로 이런 기회가 많이 오고 강의를 많이 듣는다면 제 진로를 선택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치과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치과 교수님께서 오셔서 더욱 치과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실질적인 업무를 알 수 있어서 더욱 좋았고요. 치과 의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유익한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네, 저희 경희대학교에서는 그 일반 고등학교와 그 전공 특강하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학교 입장에서는 이제 전공에 대한 강의를 하면서 학교에 대한 소개도 하고, 또 고등학교 입장에서는 그 궁금한 진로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런 걸 통해서 대학과 고등학교가 서로 소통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인생을, 그러니까 대학이 전부는 아니니까 좀 길게 보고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잘하는 게 뭔지, 좋아하는 게 뭔지, 그래서 자기 적성에 맞는 그런 평생 재밌게 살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찾는 학창 시절을 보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.